에녹은 65세에 므두셀라를 낳았고 므두셀라를 낳은 후 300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365세를 살았더라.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저는 목회를 하면서 우리 성도들이 믿음 생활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이 두 가지 요소를 항상 생각을 하면서 또 성도들에게 또 훈련 시간이나 또 기회가 닿는 대로 항상 이제 강조하고 지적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 먼저 하나는 구원의 확신이고, 그리고 또 하나는 신앙의 성숙을 제가 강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 교회는 이제 새로운 분이 우리 교회에 등록하시면은 우리 교회는 4단계 훈련 과정이 있습니다. 그 첫 번째가 새가족반. 일단 우리 교회에 등록하신 분들은 타교에서 어떤 직분을 맡았든지 간에 이 새가족반에 오셔서 이 새가족 4주를 수료를 해야 됩니다. 그런 다음에 또 시간이 허락한 분들은 가능하면은 양육반으로 올라와서 이 양육반 또 10주 또 과정을 훈련을 받고, 그 다음에 제자학교가 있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제자 대학이 있습니다. 이렇게 크게 이제 4단계 훈련 과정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4단계 훈련 단계 가운데 제가 아주 중시하는 단계는 첫 번째 단계와 두 번째 단계입니다. 그러니까 새가족반과 양육반을 제가 굉장히 중시합니다. 왜냐하면은 이 새가족반은 우리 교회에 오셔갖고 기존에 타 교회에서 예수를 믿었던 분이거나 아니면은 새로 예수를 영접하신 분 아울러서 이 새가족반을 통과할 때, 과정을 이수할 때 먼저는 우리 교회에 대한 소속감을 가지게 됩니다. 그리고 믿음이 정착되기 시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새가족반을 수료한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새가족반을 수료하신 분들은 거의 한 8, 90%는 그냥 그대로 정착이 지금 잘 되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 새가족반이 짧은 훈련 기간이지만은, 섬김이들이 섬기는 기간이지만은 이 관계 맺기를 통해서 우리 교회 자연스럽게 이렇게 정착되어지는 것을 그동안의 통계를 보더라도 잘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단계가 이 양육반입니다. 양육반. 저는 양육반을 벌써 오래도록 제가 직접 이제 지도하고 훈련시키고 있는데, 이 양육반을 통해서 저는 확실하게 항상 경험하는 게 뭐냐면은 양육 훈련을 통해 성도들의 신앙이 급성장합니다. 급성장할 뿐만 아니고 삶의 변화가 일어납니다. 한마디로 양육반은 신앙의 확신을 심어준과 동시에 신앙의 기본적인 성숙을 돕기 위한 훈련 과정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기존의 성도들도 반드시 양육반을 훈련을 받아야 돼요. 받아야 여러분들의 신앙이 다져지고 뿌리가 분명해지고 믿음이 분명해지고 구원의 확신이 분명하게 세워지는 그런 효과가 있다는 거죠. 그런데 왜 제가 이 새가족반과 이 양육반처럼 오늘 성도들에게 강조하느냐 하면은, 오늘날 교인들 가운데는요, 이 교회에 다니면서도 여전히 이 구원의 확신을 갖지 못하고 그냥 이 신앙생활하는 분들이 많아요. 소위 명목상의 교인이 있습니다. 명목상의 교인. 이 명목상의 이 교인들이 안고 있는 고민 특징이 무엇인 줄 아십니까? 자신이 하나님을 만났다는 것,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다는 것을 고백하지 못해요. 그리고 간증이 없어요. 이 부분에 대해서. 그러니까 이런 분들이 필연적으로 겪게 될 그 결과는 뭐냐? 교회는 오래 다닙니다. 나름대로 이 교회에 이 적응하는 경험이나 기술도 생겨서요. 그러다 보니까 교회 직분도 받고. 그러나 문제는 뭐냐? 신앙생활의 본질적인 내면의 신앙의 성숙을 전혀 경험하지 못한 채에 그냥 신앙생활을 제자리 걸음하는 그런 분들이 없잖아 있다는 거예요. 신앙생활에 진보가 일어나고 성숙이 짐으로 말미암아 이렇게 날마다 날마다 신앙이 자라가야 돼요. 신앙이 자라나지 못하는 거예요. 10년 전이나 지금이나. 제가 운동 가운데 제일 싫어하는 게 뭐냐면은 러닝머신 타는 겁니다. 한 번은 제가 몇 해 전에 각오를 하고 좀 체력을 단련하기 위해 등록을 했어요. 회원에 가입했어요. 새벽기도 마치고 가서 합니다. 하는데 한 몇 주간은 그냥 뭐 재밌게 했어요. 근데 한 달쯤 하니까 어찌나 재미가 없던지.
그 자리에서 그냥 도대체 뭘 하는 거냐. 막 지겹고 따분하고 재미도 없고 어떤 변화도 없고, 그럼 그거는 운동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취소해버렸어요. 취소해버리고 그때부터 낙동강 여기 조깅 코스를 갔어요. 근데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봄, 여름, 가을, 겨울로 철철이 상황이 바뀌면서 운동 1시간 반 정도 해도 뭐 전혀 지겹지 않고 재미있고. 여러분, 오늘 우리의 신앙생활이 성숙하지 못하면요, 바로 이와 같은 모습이 될 수가 있어요. 제자리 걸음, 제자리 걸음하는 신앙생활. 예. 그럼 여러분, 이 같은 제자리 걸음하는 신앙생활에서 내가 좀 이제는 좀 성숙한 이 신앙의 삶을 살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여러분, 바로 그것은 다른 답이 없어요. 딱 하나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동행하는 훈련을 받아야 됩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그럼 여러분, 하나님과 이 동행하는 삶을 그럼 어떻게 할 것인가? 그것은 뭐니 뭐니 해도 하나님을 먼저 만나야 돼요. 예수님을 먼저 만나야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가능해지는 거예요. 여러분, 사도행전 9장에 보시면은 사도 바울이 예수 믿기 전에 어느 날 다메섹 도상에 살고 있는 예수 믿는 사람들을 박해하려고 달려가다가 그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체험을 합니다. 강력한 하늘의 빛들로 인하여서 눈을 뜨지 못하고 땅바닥에 그냥 거꾸로 떨어졌어요. 그 순간 하늘로부터 음성이 들려와서요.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주님의 음성이었어요. 이 음성을 듣고 이 바울이 반응했습니다. 주여, 누구시오니까? 그래서 주님께서 대답했어요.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그랬어요. 예수 믿는 자들을 박해하려고 다메섹으로 가는 도중에 사도 바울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그런 체험을 하게 되었어요. 근데 바울이 그날 이후로 바울의 삶이 180도로 변화되어졌어요. 그때부터 바울은 일평생도록 주님과 동행하면서 그분을 증거하는 복음의 사도로서 마지막 순교하기까지 하나님과 동행했던 바울의 모습을 우리가 바울의 일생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 이 같은 사실은 오늘 우리의 신앙생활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때로는 우리가 기도를 하다가, 때로는 말씀 훈련 받다가, 아니면 개인적으로 성경을 읽고 묵상하다가 우리 각자는 예수님을 만나는 그런 체험을 하게 됩니다. 그분의 존재하심과 그분의 부여하신 사명에 대한 확신을 또 가지게 됩니다. 그때부터 우리는 자연스럽게 하나님과의 동행하는 삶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도 보시면 이 같은 하나님과의 동행하는 삶을 살았던 사람이 나오지 않습니까? 바로 에녹이에요.
이 에녹에 대해서 말씀하기를 에녹이 몇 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다고 말씀합니까? 1년입니까? 2년입니까? 아니에요. 300년을 하나님과 동행했노라고 성경은 말씀하지 않습니까? 22절에 보십시오. 므두셀라를 낳은 후 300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를 낳았다 그랬어요. 여기 보시면은 에녹이 므두셀라라는 아들을 낳기 전에는 하나님과 동행했다는 기록이 없어요. 그런데 에녹이 므두셀라를 낳은 후부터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365세가 될 때까지 살다가 그것도 육신적인 죽음을 경험하지 않고 세상을 이렇게 떠났다고 말씀합니다. 24절에 보세요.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더라. 그러니까 날마다 하나님과 동행하던 에녹이 어느 날 하나님께서 그를 찾아오신 거예요. 이 에녹아, 오늘 나와 함께 이제 뭐 여행을 해야 되겠다. 이렇게 해서 하나님께서 홀연히 이 에녹을요 데려가셨어요. 여러분 창세기 5장에 보시면은 5장 초도에 보기에는 뭐가 나오냐 하면은 이 아담의 이 족보가 나옵니다. 그죠? 족보가 쭉 나와요. 오늘 본문에 속한 본문이에요. 족보가 나오는데 그 족보 가운데 보면은 한결같이 누가 누구를 낳고 뭐 살다가 죽었더라. 그래 나옵니다. 낳고 살다가 죽었더라. 바로 그게 나와요. 낳고 살다가 죽었더라. 이 같은 모습이 동일하게 나옵니다. 모든 사람들에게. 그러다가 에녹에 와서 어떻게 말씀합니까? 에녹에 와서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죽었다는 말이 없어요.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그러니까 에녹은 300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하던 삶을 살다가 육신적 죽음을 경험하지 않고서 하나님과 그는요 영원한 동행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를 하나님 나라로 데려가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 같은 하나님과의 영원한 동행을 위해서 오늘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하겠습니까? 저는 그것을 생각을 해봤어요. 그것은 다름 아닌 믿음과 소통입니다. 믿음과 소통. 우리가 하나님을 믿지 않고서는 동행할 수 없어요. 또 우리가 하나님과 영적인 소통을 이루지 않고서는요, 동행하는 삶을 살 수 없어요. 소통이 단절되면 절대로 하나님과 동행할 수 없어요. 영적으로 지금 소통되지 않으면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 수가 없어요. 한편 며칠 전에 있었던 충격적인 사건이 있었지 않습니까?
11살 초등학교 4학년생이 친아버지와 계모에게 수년 동안 학대를 받다가 견디다 못해갖고 자기 집에 가스관을 타고 탈출을 했어요. 이 아이는 그동안 학교에도 갈 수 없었어요. 수년 동안 부모에게 학대를 받았어요. 그러니까 부모와의 이 관계가 철저하게 단절된 그런 상태에서 온갖 학대를 받고 버텨왔어요. 얼마나 고통스러웠으면 아이 몸무게가 10kg밖에 되지 않았어요. 키가 120. 그러니까 거의 성장하지 않는 그런 상태. 한마디로 철저한 이 단절 상태에서 비극적인 그런 상황 속에 놓여 있었어요. 부모가 있었지만은 아버지는 온라인 게임에 중독된 자였고 새엄마는 자기 낳은 자식이 아니니까 그냥 학대했고 전혀 그러니까 부모와의 관계나 소통이 전혀 이루어지지 않는 그 상태에서 그 어린 영혼이 사지에서 죽을 고통을 당했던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요즘 우리 사회의 가장 큰 문제가 뭔 줄 아십니까? 지금 소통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수많은 가정들이 지금 붕괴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가정 안에서의 이 소통이 없다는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 서로 믿지 못하고 더 이상의 소통을 거부할 때 일어나는 현상이라 그 말이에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영적으로 똑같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과의 소통이 이상이 생겼다. 위기입니다. 위기. 위기예요. 그럼 절대로 그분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믿음의 삶을 살 수가 없어요. 히브리서 11장에 보시면은 그곳에 보게 되면 수많은 믿음의 영웅들이 나옵니다. 예, 믿음으로 누구는, 믿음으로 누구는, 믿음으로 누구는 쫙 나옵니다. 나오다가 히브리서 11장 5절에 보시면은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하나님이 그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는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로 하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기 보시면은 에녹은 믿음으로 하나님과 동행했고 그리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는 증거를 남겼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에녹이 어떻게 하나님과 동행했기에 이런 증거를 남길 수 있었는가? 그건 간단합니다. 에녹은 300년 동안 하나님과의 소통이 가능했기 때문에, 다시 말하면은 에녹은 끊임없이 하나님의 뜻을 물었습니다. 그리고 응답을 받는 대로 움직이는 삶을 살았습니다. 만약 에녹에게 이 같은 하나님과의 영적인 소통이 단절되었더라면 여러분은 어떻게 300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 수가 있었겠습니까? 그건 도저히 불가능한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 믿음 생활의 가장 큰 문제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묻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이게 문제입니다, 지금. 그리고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요구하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지 않는다는 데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매사에 자기 본의로 해석을 하고 자기 감정대로, 자기 성질대로, 자기 육감대로 행동하는 거예요. 기도는 뒷전이고 말씀 묵상은 뒷전이고 성령의 감동하심은 아예 생각지도 않고 그냥 자기가 주장하는 거예요. 자기가. 여러분, 절대로 우리가 이와 같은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요, 하나님의 동행하는 삶을 살 수 없어요. 우리가 성경에 보게 되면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이 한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우리 생각하는 다윗 아닙니까, 여러분? 사도행전 14장 22절에 보시면은 다윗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폐하시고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그랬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이렇게 말씀하신 이유가 어디 있었습니까? 그것은 다윗은요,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기 위해서 끊임없는 누구보다도 하나님과 영적으로 소통하기 위해서 노력했던 사람이에요. 우리가 사무엘상 23장에 보시면은 어느 날 블레셋 사람들이 그일라를 침략해 들어왔어요. 사무엘상 23장 2절에 보면 다윗이 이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 본문에 그린 나와요. 이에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아뢰되 내가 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치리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대답했어요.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이르시되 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치고 그일라를 구원하라. 그랬어요. 근데 한 번만 물으는 게 아니에요. 4절에 보면 이렇게 물었습니다. 다윗이 여호와께 다시 묻자온대 여호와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일어나 그일라로 내려가라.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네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여러분 보십시오. 다윗은요, 이토록 집요하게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고자 적극적으로 전적으로 그분을 신뢰하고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과 소통하는 삶을 추구하는 삶을 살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바로 이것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의 비결이에요. 아마 여러분 기억하실 것입니다. 2008년도에 12월 달에 미국 샌디에고에 큰 사고가 일어났어요.
미 공군 F-18기가 훈련 마치고 돌아가다가 추락한 거예요. 주택지 아름다운 샌디에고 그 추락지에 추락한 거예요. 하필이면 그 비행기가 추락한 위치가 우리 한국인 가운데 윤동윤이라는 분이 살고 있는 그 주택가를 덮쳐버린 거예요. 이 윤동윤 씨는 낮에 일하러 나갔고 남아있는 가족 가운데 그의 부인, 지금 산후조리가 있는 그의 부인 아내가 있었고 이쁜 두 딸이 있었고 한국에서 참 딸의 산후조리를 도와주려고 왔던 장모님이 날벼락을 맞은 거예요. 한낮에 정오 때에 기가 막힌 일을 당한 거예요. 그런데 알고 보니까 이 윤동윤 씨 가족들이 미국 샌디에고 감리교회 아주 실실한 크리스찬들이었어요. 열심으로 교회를 섬기고 봉사하는 젊은 분들이었어요. 갑작스럽게 여러분, 오늘 우리가 믿음 생활을 아무리 잘해도요, 우리가 이런 갑작스러운 어떤 비극이나 위험스러운 일을 만날 수 있어요. 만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신실했던 가정이 갑작스러운 이 사고를 당하고 이해할 수 없는 사고잖아요. 그런데 그 다음날 사건 현장에서 기자회견에서 답변하던 윤동윤 씨가 이렇게 고백을 했어요. 이게 신문상에 나온 내용입니다. 거기 보면은 하나님이 뜻이 있어 아내와 딸들 그리고 장모님을 데려가셨다는 것을 저는 믿습니다. 저는 하나님과 제 가족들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생각하며 앞으로 살아갈 것입니다. 그리고 조종사도 최선을 다한 것이므로 그를 용서하고자 합니다. 그의 고백에 감동받는 한 기자가요, 인터뷰 소감을 이렇게 밝혔어요. 동윤 씨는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그리고 교회가 이웃들이 아니 온 국민들이 함께 아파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가 알지 못하는 어떤 일을 지금도 이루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 신앙의 마지막 귀결은 하나님이십니다. 잘 살아도 하나님, 못 살아도 하나님, 이제는 비극적인 사고를 만나도 하나님, 좋은 일이 날마다 날마다 넘쳐나도 하나님. 우리는 우리의 삶의 마지막 종착지는 하나님이에요. 그리고 그분의 뜻이에요.
여기에 우리의 반응은 순종입니다. 그리고 그분과의 끊임없는 믿음의 소통. 여러분, 우리가 지난 한 해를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과연 우리의 신앙생활이 어땠는지, 한 해 동안에 우리의 믿음 생활이 진정으로 이 에녹처럼 참으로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소통의 삶을 살았는지, 혹시 내 고집대로, 내 계획대로, 내 기분, 감정, 내 성질대로 그렇게 살지는 않았는지, 오늘 우리가 한 해를 접하는 마지막 이 순간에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저는 소망합니다. 우리 온 성도들이, 우리 인동교회가 에녹처럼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과 날마다 소통하면서 하나님과 영원한 동행자의 삶을 살아가는 그런 복된 믿음의 성도들에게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2015년도 한 해를 돌아보면은 전적으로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닌 것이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설 때마다 항상 부족함을 느낍니다. 하나님 온전한 동행을 하지 못했던 죄스러움을 안고 있습니다. 오늘 이 묵상을 통하여서 우리 또한 에녹처럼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해에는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을 붙들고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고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영적인 소통을 이루는 가운데 행복한 동행자의 삶을 사는 복된 성도들 우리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